감사합니다.
와, 대박. <laughs> 짜잔. <gasps> 너무 예쁘게 나오지 않아?
진짜. 우와, 이거 화질 왜 이래?
근데 내 카메라 깨진 거야. <laughs>
깨져 더 좋게 나오는 것 같은데?
짜잔.
짜잔. 야!
<laughs> 귀요미, 귀요미.
원래 이 감성 아니야?
그럼 이게 원래 이렇게 꺼내가지고 이렇게 딱 놓는 재미.
맞아, 맞아, 맞아.
이런 봤구나.
맞아, 맞아. 그럼.
보, 봤어 브이로그?
그럼. 히디랑 같이 봤지, 그때.
<laughs> 뭔가요?
와, 나 이거 너무 사고 싶더라고.
<laughs> 프로틴.
프로, 프로, 이거 두 개를 묶어주는데?
아니 뭔데 이게.
단백질이.
고단백이긴 하다.
몸을 주시기 바랍니다.
짜잔.
짜잔.
특히 오찬 시에는 신발 물기에 의해 미끄러질 수 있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셋째, 무빙워크를 펴신 후에는 쇼핑카트 바퀴가 바닥에 고정되어 있더라도 천장에
<laughs> 잘 탄다.
음, 내가 얘기했잖아. 이마트에 납품하는 장작이라고.
역시. Good. Good. 와, 오빠 view가 미쳤어. 진짜로.
진짜 미쳤다.
우와. 배 타고 퇴근하시는 아저씨들.
엄청 신나하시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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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시면서.
<laughs> 배 타고 퇴근하시는 아저씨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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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<laughs> 여객선을 항상 저렇게 주차하시고 항상 저렇게 퇴근하시는. <laughs>
동영상이야?
어. 꿀잼스. 너무 완벽하다. 이 노을.
너무 좋다. 아, 이제 너무 좋다.
불의 장인.
불장. 바람 부니까 바로 꺼져버리네.
헉, 그러게. 진짜 오늘 너무 춥긴 하다. <laughs> 와, 돌아보라. 와, 와. 서해 노을입니다.
저걸 감안해서 다시 찍어야 되나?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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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<laughs> 이게 알고 보니까 색을 한 세, 세 색을 입히는 것 같아.
어, 그런 것 같아.
응. 오, 신기하고. 세상에. 나와주세요. <laughs>
안녕.
라미네이팅. 띠용.
아, 감성 있어.
보여주시죠. 와, 뭐야. 너무 감성있고.
진짜 감성 있다.
어, 진짜 완전 이렇게 들고 이렇게 찍는 거야.
어, 진짜.
와, 이게 바로 갬성이다.
갬성이다.
<laughs> 진짜 미쳤다. 그지?
어, 미쳤다.
오빠도 찍을 기회를 줄게.
저에게도
핑크빛 하늘입니다. 와. 어, 어, 좀 안정감 있어졌는데?
이거 응.
어, 완벽. 오빠 하늘 봐봐. <laughs>
미쳤다.
너무 예뻐. 그냥 구름이 꼈는데도 약간 구름도 다 핑크색이야.
와, 진짜 후라다다, 후라다.
<laughs> 프라다는 뭐야? 와, 이거는 진짜 아니 계속 사진기를 막 켜게 되네.
네 개 그냥 한꺼번에 올릴까?
응, 귀찮잖아. <laughs> 멋져요. <laughs> 돌아다니면서.
아, 멋있어요. 끝.
그.
와, 이건 진짜 핑크빛. 와. 좋아요. 음.
너무 큰가?
아니, 딱 좋아.
이거 타원 껍, 껍데기 좀 탔는데.
괜찮아. 맛있어. 탄 게 더 맛있어. 가차없이 잘라버리네.
아니, 다 잘라지나 않고 딱 탄 부위만 이렇게 딱. 아, 몰라, 그냥 먹자. 또 껍데기 떼, 떼버리면 맛없잖아.
맞아. 지방이 맛있는 거야. 새송이 꼬치.
<laughs>
<laughs> 이게 뭔가요?
전기 난로, 아, 부탄가스 난로입니다.
정직하네.
네.
<laughs>
감성 있는 거 사고 싶었는데 그날 다 닫아서 못 샀습니다.
예쁘다.
자,
오, 잠깐만. 깜짝이야. 너무 세. 너무 세. 오, 너무 세. 빨리 닫아.
아, 줄이고 있는 거야. 어, 어디가 줄이는 거야?
아, 됐다.
줄였어.
어, 근데 호되게 따뜻하다.
응.
어, 진짜 따뜻해. 아, 좀 줄여도 돼.
따뜻하지?
탈 것 같아. <laughs> 바지 탈 것 같아. 와, 진짜 따뜻해.
괜찮니?
<laughs> 엄청 따뜻해. 미쳤어.
그렇지.
엄청 따뜻해. 와, 장난 아니다.
다행이네.
끝. 나 카메라가 깨져가지고 빛이 엄청 번져.
진짜네?
응. <laughs> 내 두발 슬리퍼는 왜 찍어? <laughs> 진짜 너무 웃겨. <laughs> 이 날씨에 샌들 신는 사람과 양말 신고 슬리퍼 신는 사람. <laughs> <laughs> 너무 추워서 고기가 어, 얼었다고 해야 되나? 이게 기름이 얼었어. 다시 녹이는 중. <laughs> 너무 웃겨. 잘 익는다. 약간 그 화로구이?
근데 뒤에 기름 뚝뚝 떨어져.
와, 기름이 녹아서 그런가 봐.
둘.
아유. 와, 빛 번짐 봐. 거의 인터스텔라 수준인데?
아, 그 정도야?
어. <laughs> 인터스텔라. 내 걸로 못 찍겠다. 내 걸로는 낮에만 찍는 걸로.
거꾸로 찍어.
오빠깡.
동영상?
<laughs> 이거 너무 어, 약간 비주얼이 전복 <laughs> 전복 느낌 나는데요, 선생님?
어, 거의 전복이네요.
아, 예, 예, 예. 소금 문자 해주세요.
네.
완전 깜깜해졌습니다. 한치 앞도 보이지. <laughs> 오, 대박.
드셔봅시다.
어!
틀어줄까? 테이프를 틀었네.
오빠 거 너무 무서워. 좀 반대로, 반대로 들면 안 돼?
야.
무슨, 아, 뭐, 이 뭔 일 일어날 것 같아.
이게 안 돼. 어.
아, 어, 돌아가는구나. 오케이, 오케이.
음.
인정합니다.
완벽하다.
완벽. 어머.
일 개,
와우. 엄청나.
이 개. 나 사진 한번 찍을까? 우와, 미쳤다.
그지? 귀여워. 와, 보글보글 끓는 거 봐. 화력이 장난 아니다. 원래 라면, 이렇게 라면 같은 거는 센 불에 팍 끓여.
진짜 화려.
와, 이게 뭐예요?
이 밑에 있는 테이프 녹아도 되겠지?
어. 어, 이게 바로 캠핑 라면이다.
캠라, 캠라.
<laughs> 우리 진짜 열악한 환경에서 자, 참나무 장작 박스 위에서 먹고 있습니다.
<laughs>